신비주의 보여드리려고. <laughs> 하루에 하나씩은 갈아입을 수 있도록 7개 이상은 집에.
몇 개 정도 갖고 계세요? 안녕하세요. 무신사 에디터 전혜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에코패션 브랜드 리얼리리얼 대표 김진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패션 유튜버 호수입니다.
제가 알기로는 게스트분이 호수님이랑 전혀 다른 느낌으로 알고 있는데 어렵지 않으셨어요?
체형이나 이런 게 전혀 달라가지고 그래도 이제 제가 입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그거 생각해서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
사연자님한테 이제 맞춰서 옷을 선택하다 보니까 좀 더 제 옷을 고르는 것보다 노력했던 것 같아요.
저도 사이즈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
맞아요. 사이즈가 이게 감이 안 와가지고.
그렇죠. 저희를 긴장하게 만든 네 <laughs> 사연자분을 한번 초대해 보겠습니다.
<laughs> 첫 번째 주인공.
안녕하세요. 저는 33살 헬스 트레이너 박현호라고 합니다. 이제 운동을 가르치는 직업이다 보니까 추리닝 많이 입고요. 나시티나 큰 옷 많이 입고 있어요. 지금도 제가 한껏 꾸미고 온 겁니다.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바지를 입었고요. 컬러로 포인트를 줬습니다. 그 친구 결혼식장에 어떻게 하다가 나시를 입고 가게 된 적이 있어요. 나시티 입고 결혼 사진 찍은 적도 있고요. 스튜디오 빌려가지고 촬영하는 데를 커플들끼리 가는 곳에 간 적이 있는데 웨딩이라는 말을 사실 듣지 못했는데 저랑 제 여자친구만 나시티 입었고 나머지 다 드레스랑 턱시도 입고 와서 사진 찍고. 근데 저희는 사랑스러워 보이면 나시티도 <laughs> 이뻐 보이니까 <laughs> 결혼 준비도 해야 되고 사람들을 만날 시간이 많아졌는데 그때는 조금 갖추고 가라는 말을 들어갔고 제가 요즘 유행하는 패션도 잘 모르고 옷 입는 방법을 알고 싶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. 추리닝이 제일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깔끔해 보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반갑습니다. 저 아까 왔을 때 진짜 놀랬거든요. 그냥 한눈에 보였어요. 우리를 혼란에 빠뜨렸던 지금 이 아우터에 가려진 단어.
나시.
네, 올 때부터 이거 벗고 오시지?
아, 약간 신비주의 보여드리려고. <laughs>
저도 모르게 시선이 계속 <laughs> 지금 약간 인중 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저도 모르게 시선이 내려가네요.
몸이 패션이세요. <laughs>
맞아요. 몸이 패션이세요. 이런 나시가 몇 개 정도 갖고 계세요?
그래도 하루에 하나씩은 갈아입을 수 있도록 7개 이상은 집에 이제 월화수목금.
본격적으로 한번 준비한 스타일링을 소개를 해볼까 봐요.
네, 우선 저부터 소개를 해드릴까요?
네.
제 스타일링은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은 만능 돌려막기 룩이에요. 여자친구분하고 결혼 막 준비를 하실 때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될 텐데 너무 격식 있게 깔끔하지는 않으면서도 언제 어디서나 나시 입고 계시다가 집어서 그냥 입으실 수 있게 만능 돌려막기 룩으로 한번 픽을 해보았습니다.
우리 그러면은 한번 변신을 하러 가볼까요?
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
너무 큰 변신을 하고 오셨는데요?
그죠? 아, 저 지금 상당히 뿌듯해요.
<laughs>
만능 돌려막기 룩이에요. 내 애인이 이렇게 입으면 어떨까? 이런 느낌으로 한번 꾸며봤거든요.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만약 보시거나 어른들이 막 보시면 어떨까? 이런 느낌으로 꾸며가지고 코트도 너무 싱글 코트나 그런 느낌이면은 조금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서 최대한 캐주얼한 느낌으로 가봤어요. 몇 년 전부터 이런 체크 바지는 그냥 먹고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뭐 여자친구분하고 데이트를 하실 때나 친구들 만날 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그냥 여기에 데님, 슬랙스 이렇게 계속 바꿔가면서 자리마다 매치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, 그리고 또 이게 신발까지 조금 멋을 내면 불편해 하실 것 같아서 가지고 계시는 그냥 슈즈로 매치할 수 있게 이렇게 해봤습니다. 안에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거든요. 터틀넥으로 올려서 매치를 하실 수도 있고, 이 폴라를 없이 단독으로 입으실 수도 있고, 또 이렇게 내려서 지금처럼 매치를 하실 수도 있어서 한 월, 화, 수, 목 정도까지는 커버가 가능하지 않을까. 금요일 연차만 쓰면 일주일 가능하지 않을까, 이런 <laughs> 가성비 룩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.
예식장이나 되게 정중한 자리에 갈 때도 입을 옷이 나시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네, 그런 사연에 굉장히 적합한 옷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아, 네.
근데 현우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해요.
봤을 때 되게 깔끔해 보여서 사실 이 정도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은 했습니다. 적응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
다음 착장은 호수님이 아마 픽한 거를 갈아입으실 것 같은데 너무 떨리네요. 이게 또 패션 유튜버님의 픽이다 보니까.
비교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. 좀 긴장이 되죠?
맞아요.
설명 들었을 때 만능 룩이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그런 쪽으로 준비를 했었거든요.
아,
그래서 너무 겹치는 거 아닌가 했는데 만능 룩인데 또 다른 만능 룩이라서 이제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. 그럼 바로 볼까요? <laughs> 나와주세요.
주세요.
오!
아까보다 좀 더 멋지게 나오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땅만 보고 이번에.
갔다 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여기구나. <laughs>
엄청 멋있죠?
어머, 저 지금 이 액세서리가 제일 눈에 먼저 들어오네요.
심심하지 않게 포인트로 줬어요.
호랑이인가요? 아니, 사자인가 여우인가? 아무튼 어떤 애니멀이 <laughs> 이런 액세서리 어떠실 것 같아요?
네, 사실 제가 보는 게 아니니까.
아, 안 보이는구나. 아, 현우님 자기가 안 보이는구나. <laughs>
이제 몸이 좋으신 분들은 핏하다 보니까 이제 덩치가 좀 부각이 돼서 몸 좋은 게 좀 장점이 어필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는 정핏의 비디오 자켓을 매치해봤고요. 셔츠도 정핏으로 갔어요. 오버핏 입으면 안에서 또 낄 수가 있어서
셔츠 핏은 어떤지 저 진짜 궁금해요. 어떤 셔츠 핏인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좀 핏하게 맞으세요.
살짝 핏한 게 더 멋있는 것 같거든요.
맞아요.
네. 그러려고 운동하는 거잖아요, 사실.
건강하려고.
아, 건강하려고.
팬츠 보시면 턱이 잡혀 있는데 운동을 하셔서 불편하실까 봐 이런 데님으로 활동성을 생각을 해봤어요.
네네네.
호수님은 디테일을 되게 섬세하게 보시더라고요. 이 액세서리도 그렇고 가방이나 이런 것도 그렇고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. 어때요? 그 이제 느낌 같은 거 얘기해 주세요.
편하긴 진짜 편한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네.
아까는 솔직히 좀 하체는 편한데 상체는 조금 이렇게 네, 그런데
좀 무거운 느낌 때문에.
계절감 자체가 달라. 이건 약간 봄이고, 그쵸? 약간
맞아, 그렇긴
맞아요.
겨울이고 그런 게 있어요.
하죠.
확실히 아까 좀 시원해지긴 했어요. <laughs>
<laughs> 본인 자체가 계절감이 없어.
<laughs> 아, 열이 많으셔서.
아, 내 잘못이 아니라.
저는 완전 다른 스타일을 준비를 했거든요.
아, 전혀 다르게.
네, 저는 격식 있는 자리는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 평소에 입고 다니기 좋은.
리얼 데일리.
네, 그러면은 저희 세 번째 마지막 착장 갈아입으러 가보실까요? 갈까요?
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 주머니에 손도 넣고 오시고 약간 편해졌어 이제.
제일 편해요.
아, 직업 특성상 약간 스포티한 거를 선호하실 것 같아서 그것만 생각하고서 착장을 꾸려봤는데 위에 아이보리 컬러와 그다음에 약간 melange gray 스웨트셔츠를 입혔는데 포인트로 컬러풀한 windbreaker를 안에 매치를
<laughs>
그러니까요. 이게 안에 있네요.
해가지고 네.
컬러도 아까 처음에 입고 오신 그 이너 컬러랑 약간 비슷한 느낌.
아, 그렇다. 맞네. 우리 아우터 한번 벗어볼까요? 이런 컬러 매치를 할 때는 아이템의 하나의 컬러를 선택해서 다른 아이템에도 같은 컬러를 선택을 하는 게 좋은데 뒤 돌아보시면 프린트도 그린 네온 컬러가 있어요.
네네.
그래서 제가 안에 이너를 이런 계열로 선택을 했거든요. 이런 컬러 어때요?
저는 맞아요. 밝은색 좋아해요.
아, 밝은색 좋아요? 다행입니다.
아우터 기장이 이제 레이어드 된 게 조금만 짧았으면은 다리가 더 길어 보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.
아, 걱정하지. 이게 여기 또 스트링이 있어요. 스트링을 하면은 이게 살짝 말아 올라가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, 그렇게 입으면 네.
아래를 약간 지퍼를 올려가지고 그냥 이렇게 갈라지게 해도 될 것 같은 느낌.
아, 이렇게.
셔츠 매치하듯이 이렇게 해도 조금 다리가 길어질 것 같아서.
아, 역시 다들 패션에 일가견이 있으신 분들이어가지고.
<laughs> 네.
네.
잠가드릴까요?
<laughs> 잘 잠글까요? 캐주얼하고 스포티한 느낌이 물씬 날 수 있도록 연출을 해봤습니다.
조금 걱정이 되는 거는 결혼식을 갈 때나 어른들 뵐 때 룩은 또 이제 직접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.
그렇죠. 맞아, 맞아.
그래서 그게 약간 걱정이 돼요.
네. 아, 맞네요. 이런 컬러풀한 거 입고 약간 격식 있는 자리에 가기 힘들겠지만 더 자주 입는 나의 데일리를 <laughs> 책임져줄 룩.
그래서 이 맨투맨 안에 아까 호수님이 골라주신 셔츠 입어도 될 것 같고, 네.
아, 네네.
맞아요. preppy한 느낌으로 그렇게 바꿔줘 격식 있는 느낌으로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쵸.
맞아요.
셔츠가 좀 받쳐주니까.
그럼 세 개 다 선택해야겠는데?
저희 다 섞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전체적인 총평을 해주신다면?
<laughs>
제일 편해요. 움직이기 편하니까 옷을 안 입다가 이제 입는 걸 연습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. <laughs>
솔직히 첫 번째 착장 끝나고 조금 두 번째 착장 끝나고 오케이 오케이 <laughs> 이번엔 나구나. 네. <laughs> 세 착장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룩을 골라주시면 되고, 아, 셋 다 뭐 내 스타일은 아니야. 선택을 안 하셔도 되지만 제가 알기로 선물 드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<laughs> 갑자기 박수를
좋네요. <laughs> 평소에 너무 편하게 입어버릇했다 보니까 사실 첫 번째 거는 옷은 이뻤는데 너무 무겁고 더워서 그거는 네.
네. 덥구나. 겨울인 게 상관이 없구나.
<laughs> 좀 두 번째랑 세 번째가 사실 되게 편하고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저는 편한 데 초점이 있으니까 지금 입은 옷이 차라리 좀 더 이렇게 연습하다가 조금씩 이제 갖춰 입게 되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세 번째를 선택을 하겠습니다.
적은 거네요. 아, 정말 제가 선택이 되었습니다. 우리 오늘 함께한 현오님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네. 사실 맨날 추리닝만 입고 다녀가지고 그게 제일 멋있고 편한 줄 알았는데 이제 입어보니까 또 색다른 느낌이 있어서 좋았고요. 제가 생각했던 패션이랑 달라서 많이 연습하고 해야 <laughs> 더 멋있어질 수 있겠다. 그래서 나오길 잘했다. 마음에 드는 옷도 선물 받을 수 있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 사연자를 찾습니다.
패션에 고민이 있거나 스타일을 바꾸고 싶은 분들은
더보기란을 참고하셔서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.
신청해주세요.